아!
뜨뜨네 집 갑니까?
아, 가자!
응.
잠깐만, 일단. 가자. 형님, 여기는 진짜 힘들거든요, 근데.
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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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보여.
예, 여기는 진짜 힘들거든요.
어, 어.
진짜 잘 숨어야 되는 부분.
그, 그, 아, 꼭 여기여야만 했니?
얼마 안 오는데요?
요 앞에 작은 데 한 줄. 여기, 여기.
아예 안 하는데, 애들 거의?
아, 진짜 여기,
저한테 붙어 다니, 여기는 붙어 다니세요.
여기. 하여튼 분수대 있는 쪽에 한 듀오 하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아, 나 네 방송 볼 때 여기서 늘 너 죽더라.
아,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어, 누구 방송을 본 거야?
여기서 약간 계단 쪽에서.
아.
엄청 살기 힘든 것 같던데. 어.
아래로 내려갈게요, 형님.
<clears throat> 음.
있다. 하나 기절이고. 하나 또 찾아야 돼요. 오른쪽, 오른쪽. 바깥에, 외곽에.
여기 삼뚝이 있다.
잠깐만요.
응.
레이디 퍼스트! 형님! 점프, 점프, 점프! 골로 점프해보세요.
어. 너 있는데?
아, 나이스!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간다. 아, 저, 그래.
아이고. 어, 왜 이렇게 땀이 나냐?
시체 군용조끼 때, 때 먹었어?
개꿀만 <laughs> 바로 챙겼죠, 형님. 아, 그런 걸 얘기 안 해주셔도 돼요.
그 카구팔 안 먹지?
바로 먹었죠.
카구팔 먹을래?
네?
카구팔. 카구팔.
떡배 들었음, 떡배 들었음. 아, 형님 떡배 쓰실?
어, 그럼 버릴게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아니, 나, 나 움프 쓸 거야.
형님이 떡배 쓰세요.
움프 쓰게.
예. 아니, 뭐 움프 같은 총을 쏘고 그러세요.
네.
더블 배럴이 떡하니 있는데 형님이 군용조끼 있음. 군용조끼, 군용조끼.
그 사람이 분수를 알아야 되거든.
아, <laughs> 그건 그렇네.
<laughs> 약간 그 에임이 안 좋으면 움프가 나을 수가 있는데 혹시 오탄 조금이라도 있어?
현명하십니다, 형님. 너무 현명하고.
삼십 발이라도.
잠시만요. 드림, 드림.
아, 아. 나 분수 파악을 되게 잘해. 맞습니다. Thank you.
형 늦게 와서 미안해. 지금 몇 킬이야?
별풍선이 불어로 뭐냐고?
별걸 다 물어보네. 뒤에, 뒤에, 뒤에. N, N.
어, 아, N?
N이? 빤스런 한다, 빤스런.
차? 아, 불어로 하면 ballon d'étoile? 이 정도 되겠다. 어, 저기 사람 한 명 붙어. 여기 내 방향, 여기 담장 뒤.
붙는다고요?
아, 너한테 갔냐, 걔? 아, 저,
아, 나이스!
아, 나 왜 이렇게, 나 연사 쓰지 말걸.
개꿀!
닭발 쓰고. 연사 진짜 죄송.
아, 아이, 잘했어요, 잘했어요.
고맙습니다.
뭐 또, 뭐, 뭐, 또, 또 시작됐네, 또.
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연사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괜찮습니다, 예. 연습을 해야죠, 어려우면.
야, 나 삼이일 재임. 개죠?
개꿀.
야, 여기 엠포 있는데 엠포야, 너?
네. 방금 먹었음.
어, 잘했어.
손잡이 있으신, 아, 손잡이 먹음. 개꿀. 아, 소음기 개꿀.
손잡이 나도 없어.
아, 이 친구 완전 황금 고블린 그 자체네.
야, 삼, 삼뚝이야? 삼뚝이야?
예, 삼뚝임, 삼뚝.
삼뚝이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삼일체, 삼일체.
아, 이거
튼튼한 방패가 되었다.
어려운 키트를 먹어야 되나?
가자, 가자.
형님! 형! 어, 뭐지? 형님! 앞에 사람?
사람 있대.
앞에 사람 있다고? 없는데?
어디 있는지 나도 못 봤어.
형님 마이크 들리세요? 제 마이크?
아, 들려.
오케이 오케이
디제이 레일린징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
오케이, let's get it. 타타타타타타타타타. 스무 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리액션 할 때 지나갔다고? 진짜로? 에이, 에반데. 조심 조심. 페카도에 사람 많거든요?
음. 야, 아직은 조용.
앞에 사람 있다. 에스더블유? 두 마리 지나가요. 일단 세울게요, 여기에. 뒤에 뒤에 하나 있어요.
아, 어, 오케이. 뒤에도 있어?
얘부터 잡을게요, 일단. 일로 와볼래요, 형님? 머리 위에 하나 더. 옥상이. 일단 한 파티 잡았거든요.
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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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못 잡는다고?
저거 앞- 위에 높은 건물?
이백구십. 예, 이백구십 꼭대기.
응. 너무.
아, 너무 아픈데? 어, 저, 잠깐만요, 형. 저 뺨, 뺨 너무 세게 맞았어요.
아, 나도 피가 많이 없긴 한데.
아, 나 그거 있네.
어.
잠깐만요, 제가 잡을게요, 형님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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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. 살 수 있어요?
아, 미안. 아, 난 살 수 있어. 어, 근데 쟤 매서운데? 쟤 내 위치도 알고.
아, 아, 에바야, 이걸 못 잡았다고?
아, 진짜? 카고팔 썼는데?
아, 빗나갔어요.
어. 아, 좀 돌아볼까?
어, 이거 왜 안 맞아? 와, 발이 꼬이는데?
이 녀석.
잘 안 보이네.
아, 나 진짜 왜 이러냐 오늘.
아, 잡았다.
잡음 잡음.
응, 응. <laughs>
꼭대기에 시체 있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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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반데, 에반데.
아, 조심 조심. 안돼!
뒤야, 뒤야, 뒤야. 아니다, 아니다.
효근 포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죽었다.
아,
두 명이야, 두 명?
아 너무 많고.
두 명, 두 명.
조졌다.
응, 응. 안 좋다.
열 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작은 티켓님 고맙습니다.
잠깐만. 사배 실화냐?
와우. 왼쪽으로 도나?
개꿀? 형님!
아, 또, 또 관절 모드야.
같이 다녀오셔!
아니, 아니.
예! 그 뭐라고 하지?
내 시체 털면 탄은 되게 많.
아,
음.
음. 아 이러면 비효율적이잖아요, 형님.
여러분, 이거는 제 듀오를 할 때요. 여러분 제 실력만 보시느라 눈이 썩어 있을 거를 생각해서 정화하시라고 관전하는 타임 가지겠습니다.
배려심이 너무 깊네.
음.
<laughs>
음, 시청자들도 눈 정화 해야지.
너무 착하고.
음. 좋아, 여포 가자.
가자, 배달 가자.
템 좋다.
오른쪽이야.
지들끼리 싸우는 건가? 오, 나이스. 어, 한 명.
고춧가루 가자.
아, 아. 어, 어딘지 모른다, 모른다.
하이로!
키프키. 아, 와. 어, 저기 두 명 보여?
예. 이, 셋.
와. 와.
하나 더 있을 텐데.
리액션 보신가?
아, 못 잡았다.
<clears throat>
개꿀!
아, I like chicken. Everybody like chicken. 아, 그건가?
치킨, 치킨, 치킨.
아, 이번 판도 일 등 하면 좀 깐지나긴 하겠다. 나는 관전이고. 어!
어? 아, 개꿀.
네, 예, 다음 판 열심히 할게요. 잘한다.
설마? 설마 보급이가? 안 털린 부분?
설마? 뭐 들어있어?
어, 진짜 있네? 개꿀.
뭐 있어?
에미사고 있는데 에미사고 안 쓸라고요.
아, 아, 오케이. 저, 또 있는데?
음, 먹으러 가려고요.
어.
설마? 털렸고?
왜? 편안.
어, 난
편안.
호, 꽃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편안.
릴카님은 옵저버인가요?
아, 나 그거 에임 됐다가 딱 빼꼼하면서 되는 거 됐으면 좋겠는데 연습도 못 하겠어.
그냥 아나운서요. 계속 해보셔야죠. 좀비 모드 할 때 개꿀.
일곱 명.
삼 인칭을 먼저 에임을 올린 다음에
멋있어. 아, 이쪽에 있는 거 같아.
아 이걸 일단 터뜨리고
와! 와! 잘했다, 방금.
개꿀.
와.
죽었어요. 근데 죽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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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
야. 잘하네. 와, 잘한다. 또, 또 있네.
아 진짜 죽었다. 빼박 죽었다.
언덕, 위- 먼저 언덕 위에 두 명?
언덕에 한 파티 있고 오른쪽 오른쪽에 한 파티 있어요.
어.
제발 하나님 아버지
아, 근데 잘하긴 잘한다. 네.
제발로다가.
아, 근데 뜨뜨가 원래 잘하는데 제 리액션 때문에 집중 못 해가지고 죽는 거지.
아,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저는 항상 예 열심히 해요.
음.
열심히 돈도 열심히 벌고 게임도 열심히.
아, 이게 리액션 많이 할 때랑 안 할 때랑 차이 나는 당연한 거니까. 음. 어려워, 어려워. <clears throat> 네 명 남은, 와, 또 일 등 하는 거 아니야? 미쳤다리. 어. 힘내라고 부러워.
한 명 또 있는데
와.
망했고요. 아 개망했고요.
아니에요.
저 친구가 약간 릴카형님 포지션인가? 딱 맞췄고.
그러니까 지금 아, 저기 빼꼼빼꼼한다. 길리.
네, 왼쪽에도 한 마리 있어요.
아, 너무 많은데?
망했다.
어, 뭐 떨어뜨렸다? 아, 응원방이죠, 응원방. 두 명? 비켜.
아, 조졌다. 눕혔어야 되는데.
아유. 나이스. 멋지다. 한 명만 더. 아니, 아니. 저 친구가 아프리카 알, 알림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대.
아, 갑바가 없는데. 아, 조제!
와, 내 완성이.
아! 개꿀! 개꿀.
와, 근데 나 좀 자괴감 너, 야, 너 원래 나랑 하면 일 킬 절대, 아니, 일 등 잘 못했었잖아. 갑자기 왜, 왜 이렇게 일 등 하냐? 왜 이렇게 잘해, 오늘? 어.
비제이 임성은꽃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개꿀! 조제!
그, 여러분, 알림 하려면 즐겨찾기 누르면 되죠. 이벤트 선택? 아,